선생님, 방금 전에 이제 이런 사람들 점사를 봤다고 막 이야기하셨는데, 밝히는 여자들의 특징, 밝히는 여자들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?
밝히는 여자들의 특징은 점을 보다 보면 <clears throat> 밝히려고 해서 밝히는 게 아니라 내 남편이 내 남편이 그 집에서 우리 와이프한테는 해주지 않고 밖에 가서 졸라게 바람을 피우면서 내 집에서는 손 하나 까딱 안 된다는 거지. 그랬을 때 어느 부인이 좋아하겠어. 그러다 보니까 밝히는 게 아니라 너 그럴 정신 있으면 나한테도 해줘라. 그 말이 밝혀, 밝힌, 밝힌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? 나는 그 사람이 정정당당하게 이야기한다고 나 생각을 하는데 그 남자 입장에서는 그러겠지. 너 또 밝히냐? 너 또 밝히냐? 너 또 밝히냐? 야, 이 새끼야. 네가 해줬으면 그 여자가 그러겠니? 어? 그 여자가 네가 졸라게 딴 데서 바람 피고 이 새끼야. 하루 열 번도 바람 피고 네가 지쳐가지고 네 와이프한테는 안 해주니까 네 와이프가 해달라고 그, 그걸 그렇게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밝히는 게 아니라 사랑을 구걸하는 거야, 이 새끼야. 내 말 틀렸어?
아, 사랑을 구걸하는 여자가 밝히는 여자다?
그렇지. 그 여자라고 꼭 하고 싶겠어?
어.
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네가 바람만 피우지 마. 그러겠, 그런지. 그 니라는 것은 어? 달을 두고 하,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. 바람 피운 사람을 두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양심 찔린 사람도 있겠지. 그러면 네가 그 바람 피우는 사람한테 어? 졸라게 해줬으면 네 와이프한테 졸라게 해줘. 어? 네 와이프한테는 허리가 아파서 못 해줘? 그럼 밖에서는 왜 허리 안 아프디? 니께 좋은 거야. 정신 차려. 내가 이래서 싸가지 없다고 소문났나? 아, 그런다.
왜 열불을 토해요? 안 하셨나봐요?
아니, 그런 건 아닌데 내 손님 중에 그런 손님이 진짜 있어. 항상 울면서 이야기를 해. 내가 그럼 네가 니나 네 신랑한테 잘해. 근데 나한테 이런 말 할 때가 있어. 보살님은 왜 자꾸 신랑 편만 드냐고. 근데 신랑 편이 드는 게 아니라 난 솔직히 그 아이 편을 들는 거야. 왜? 내가 자꾸 그 아이 편을 들면 진짜 안 살아버릴까 봐. 안 살아버릴까 봐. 다독거리는데 그 아이는 다독거리는 걸 몰라. 응? 그래서 말하는 거야.
일단 목소리가 좀 가셨는데 진적 때문에 그러신 거죠?
예. 아니, 아니요. 진적도 진적이지만 진적 끝내고 딱 하루 쉬었어요.
예.
그리고 어, 지리산 가서 비 맞고 엄청 울었어요. 엄청 울었어요. 그냥
그 지금 또 울라 그러네.
그냥 다 힘들잖아요. 요즘 손님들이.
예.
손님들이 힘들다 보니까 우리 무녀들이 더 힘들어요. 손님이 힘들어하면 무녀들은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손님들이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당신들이 보기에는 여기서 있으니까 화려한 것 같지만 절대 화려하지가 않다. 뒤에서 그만큼 당신들 우는 만큼의 다섯 배 여섯 배는 울고 다닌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일단 그래서 목이 메여요. 자꾸 손님들 생각 때문에.
손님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울었던 울었던 그 목소리가 맛이 가버린 거죠.
이야, 그 <laughs> 안 가.
나한테 코로나 걸렸다 코로나 검사하래 씨. 코로나 아니야 씨.